이번 견적은 감성 비용은 최대한 아꼈지만 그래도 짱 예쁜 7가지 게임용 컴퓨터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TYPC 추남입니다. 1월 가성비 추남 견적은 100만원대 가성비 게임용 PC부터 튜닝 비용을 최대한 아꼈지만 감성은 끝판왕으로 만든 500만원대 5080 PC까지 총 7가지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추남 견적에 소개해드리는 모든 조립 PC는 완전 무상 AS 3년 프리버전 윈도우 세팅과 꼼꼼한 테스트 포함, TYPC의 최대 장점, 엄격한 선적료와 배송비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남 견적은 총 3가지 폼이죠. 튜닝 비용을 조금 더 써서 엄청 극한의 예쁜 감성 PC를 알아보시려는 분들을 위한 월간견적, 블랙 색상으로 감성 투자 아예 제로로 덜어낸 극한의 가성비 PC를 알아보려는 분들을 위한 깡통 견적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추남이 추천하는 모든 견적들은 직접 꼼꼼하게 테스트해서 호환성 문제없고 오래 사용하기에도 문제가 전혀 없는 구성들로 준비되어 있고요. TYPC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는 구매하신 고객님들의 예쁜 사진 리뷰들도 많이 올라와 있으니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믿고 구매해주시는 만큼 저 추남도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품질과 서비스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감성 비용은 아꼈지만 그래도 엄청 예쁜 견적 바로 보죠. 첫 번째 견적은 100만원대로 만들 수 있는 PC 중에서 가성비 제일 좋은 라이젠 5600과 RX 9060 XT를 조합한 라라랜드 PC 견적입니다. 전체적인 부품 구성은 가성비는 최대한 챙겼지만 쿨링 성능을 위해 2만원대 온도 나오는 CPU 쿨러만 튜닝 요소로 넣었는데 귀엽고 아기자기해서 너무 예쁜 PC입니다. 이게 가성비 PC가 맞나 싶은데요. 100만원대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는 풀옵션 환경에서 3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잘 돌아갑니다. 오버워치2도 돌려봤습니다. 평균 110프레임 이상 나와주며 렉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고요. 배틀그라운드도 국민 옵션으로 돌려봤는데요. 평균 프레임 150프레임 정도로 아주 부드러운 걸 볼 수 있죠. 배그컴으로 가성비 너무 좋네요. 몬스터헌터 와일즈도 돌려봤습니다. 평균 90프레임 정도를 보여준 걸 볼 수 있는데요. 싱글 게임이라 이 정도 프레임만 나와줘도 즐기기에는 문제없어요. 두 번째 견적은 딱 PC방 수준으로 배그, 발로란트, 오버워치 등 고사양 게임까지도 아주 잘 돌아가는 PC입니다. i5 14400F와 RTX 5060 조합의 PC를 가성비는 최대한 챙겼지만 디자인은 딱 깔끔하고 예쁘게 조합해봤습니다. 튜닝 요소라고 할 만한 제품은 케이스에 달려있는 팬 3개와 튜닝 메모리 정도라서 감성 비용 많이 들지 않는 선에서 예쁘게 만들어봤고요. 크기도 크지 않고 딱 아기자기하게 예쁜 PC입니다. 디자인 엄청 잘 빠졌죠? PC방보다 좋은 컴퓨터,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도 당연히 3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잘 돌아가고요. 오버워치2는 풀옵션 환경에서 렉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도 돌려봤는데요. QHD 국민 옵션 환경이고요. 교전 시작부터 죽기 전 상황까지 평균 200프레임 이상 안정적으로 나와주면서 아주 잘 돌아갑니다. 5060 배그용으로 아주 기똥차네요. 고사양 게임인 몬스터헌터 와일즈도 돌려봤습니다. 평균 120프레임 이상으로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견적은 국내 인기 게임들 대부분 잘 돌아가고 배그도 잘 돌아가면서 고사양 게임을 간간히 즐기는 분들에게 가성비 좋은 PC 견적입니다. 전체적인 부품 구성은 7500F와 RTX 5060 Ti 베스트셀러 조합을 가성비는 챙기되 호환성 문제없고 오래 사용하기에도 좋은 조합으로 구성했고요. 디자인은 요즘 출시된 가성비 어항 케이스 중 디자인 너무 맘에 드는 MI5 케이스에 쿨링 성능을 위해 트윈타워 공랭 쿨러만 넣어주고 만원짜리 팬 3개만 조합했는데 디자인 딱 깔끔하고 예쁘게 떨어집니다. 베스트셀러 조합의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발로란트 450프레임 이상으로 풀옵션 아주 잘 돌아가고요. 오버워치2도 돌려봤습니다. 평균 200프레임 이상으로 lag 전혀 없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QHD 국민 옵션 환경이고요. 평균 프레임 200프레임 이상 안정적으로 나와주며 아주 쾌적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배그 완전 쾌적하게 가능한 PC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고사양 게임인 몬스터헌터도 돌려봤는데요. QHD 풀옵션 환경에서 평균 150프레임 정도를 보여줍니다. 확실히 DLSS가 짱 좋네요. 5060 Ti로도 고사양 게임 풀옵이 싹 가능. 네 번째 견적은 인기 고사양 게임들 대부분 풀옵으로 즐길 수 있는 조합의 PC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라이젠 9600X와 RTX 5070 조합의 PC 견적을 디자인은 요즘 TYPC에서 아쿠아를 제치고 1등으로 떠오른 DCM33 케이스에 가성비는 챙기되 쿨링 성능은 문제 없게끔 조합한 구성입니다. 디자인이 일단 미쳤죠? 크기가 작은데 꽉꽉 차니까 너무 예쁜 것 같네요. 이 제품은 CPU를 7800X3D로 바꿔도 괜찮은 구성이라 추가 옵션에 만들어 둘게요. 9600X와 RTX 5070 조합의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입니다. 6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고요. 오버워치2도 돌려봤는데요. 평균 270프레임 이상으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입니다. QHD 국민 옵션이고요. 평균 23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lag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사양 게임인 몬스터헌터 와일즈도 풀옵션으로 돌려봤는데요. 평균 160프레임 이상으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5070 정도는 돼야 AAA 게임 풀옵으로 즐기기 좋겠네요. 다섯 번째 견적은 7800X3D와 RX 9070 조합의 PC 견적으로 triple A 게임 즐기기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구성으로 준비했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 요소라고 할 만하게 실구매자분들의 반응이 정말 좋고 잘나가는 리안리 OLED 미니 V2 케이스에 흡기 배기 부족하지 않게 만원짜리 쿨러 9개만 딱 튜닝 요소로 넣은 견적입니다. 디자인 완전 대장급 느낌이죠. 감성 비용 생각보다 적은데 디자인은 정말 미쳤습니다. 감성 고사양 게임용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입니다. 프레임 보이시나요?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고요. 오버워치2도 돌려봤는데요. 당연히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사양이 사양이니만큼 QHD 해상도에서 풀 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평균 200프레임 이상 아주 쾌적하게 방어해주면서 lag 전혀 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사양 게임인 몬스터헌터 와일즈도 풀옵션 당연히 쾌적하게 잘 돌아갑니다. 라라랜드 PC 역시 가성비 짱 좋네요.
여섯 번째 견적은 하이트 Y70 가성비 견적 요청이 너무 많아서 만들어진 제품이죠. 전체적인 부품 구성은 7800X3D와 RTX 5070 Ti 조합이라 대부분의 인기 게임들 풀옵으로 즐길 수 있으면서 디자인 요소까지 야무지게 챙긴 조합입니다. 하이트 Y70 케이스에 신상 시스템 팬 넣고 디스플레이 수냉 넣고 RGB 감성 은은하게 꾸며두니 디자인 너무 예쁘죠? 해당 제품의 터치 디스플레이를 넣고 싶은 분들을 위해 추가 옵션에 터치 케이스 변경도 만들어 둘게요. 7800X3D와 RTX 5070 Ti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입니다. 평균 프레임 보이시나요? 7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고요. 오버워치2는 풀옵션 환경에서 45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입니다. QHD 국민 옵션이고요. 평균 390프레임 이상으로 프레임 낭낭하게 나옵니다. 고사양 게임인 몬스터헌터 와일즈도 풀옵션 환경에서 렉 전혀 없이 풀옵 완전 정복이 가능하네요. 마지막 견적은 원컴 방송 오케이, 모든 작업 및 게임 오케이, 현실적으로 타협이 가능한 끝판왕 견적이라고 할 수 있는 PC입니다. 라이젠 9800X3D와 RTX 5080 조합을 디자인 튜닝 요소 딱 만원짜리 쿨러 8개, 12만원짜리 불 들어오는 케이블만 넣고 가성비는 최대한 챙긴 끝판왕 PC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이게 가성비 PC가 맞아 라고 할 만한 디자인으로 예쁘게 만들어봤습니다. 전체적인 부품 구성은 더 낮출 것도 없고 딱 9800X3D와 RTX 5080을 쓰면서 탄탄한 구성으로 준비했고요. 성능도 최상급, 감성도 딱 이쁘게 거를 타선이 없죠. 가성비 챙긴 고사양 예쁜 PC는 이 견적이 탑입니다. 탑. 9800X3D와 RTX 5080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발로란트는 평균 850프레임 뭐 그냥 잘 돌아가고요. 오버워치2도 평균 500프레임 이상 나와주고요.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평균 프레임 보이시나요? 500프레임. 확실히 5080을 넣어두니까 성능 미쳤네요. 고사양 게임인 몬스터헌터 와일즈도 돌려봤는데요. QHD 풀옵션 환경에서 평균 280프레임 안정적으로 나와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AAA급 게임들은 5080 정도는 껴줘야 옵션 타협 없이 풀옵션 낭낭하게 즐길 수 있겠죠. 이상으로 1월 가성비 추천 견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추남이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추남 견적에 소개해드리는 모든 제품들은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중 마음에 드는 견적은 없고 뭔가 나만의 특별한 견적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해주시면 원하는 용도와 원하는 감성에 맞춘 최적의 추남 견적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천 견적의 추남픽 추천 모니터 추추추 모니터와 키보드 마우스 바로 보죠. 여기 추천해드리는 모니터 종류 중에서 1번, 2번, 3번 제품은 full HD 해상도의 모니터를 추천하고요. 흰색깔 깔맞춤하려는 분들은 앱코 모델 추천합니다. 가격도 싸고 성능도 괜찮거든요. 4번 이상의 제품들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QHD 해상도의 모니터를 추천합니다. 화이트 깔맞춤은 에이수스 모델 선택하시면 돼요. 게임용 키보드로는 네오 87 키보드를 추천하고요. 또각또각 타건감 미쳤어요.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마우스는 국민 마우스죠. 로지텍 유선은 G102, 무선은 G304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잠깐, 매달 하는 이벤트이자 안 챙기면 손해인 이벤트 매번 설명하고 있죠. PC 구매하고 나서 사진과 함께 리뷰 남겨주시면 7.1 채널 게임용 헤드셋 모든 분들께 챙겨드리니 이것까지 챙겨야 개이득입니다. 컴퓨터를 알아보려다가 제 영상을 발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번은 엄청 예쁜 PC 조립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 바이. 뿅.